세월이 흐르면 누구나 탄력을 잃어 처진 피부를 갖게 되는데 피부 속 수분과 콜라겐을 잃어가는 20대 중반부터 서서히 옅은 주름이 생기고 30대 이후에는 그 주름이 점점 깊어지는 형태로 변하게 된대요. 저 또한 피부 기능 저하, 재생 능력의 약화로 진해진 주름은 자연스러운 노화임을 알면서도 거울을 볼 때마다 스트레스가 심했어요. 그러던 중 아플 때마다 들리던 기분 좋은 365의 원을 방문하게 됐는데 보톡스 이벤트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가격 문의와 원장님 상담 후 바로 보톡스를 맞기로 결정했습니다. 보톡스는 국산과 외국 제품으로 나눠져 있고 국산이 외국 제품보다 비교적 저렴한 편이에요. 보톡스는 피부 속에 보톨리늄 균을 주입하여 근육 속 신경전달물질인 아세틸콜린의 분비를 방해로 근육을 이완시키는 원리로 피부 속에 보톨리늄 균을 주입하는 시술입니다. 대표적으로 이마주름, 눈가주름, 미간주름, 콧등주름, 입가주름, 털라인 개선 등 다양한 부위에 시술 가능하며 얼굴 전체적으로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또한 승모근, 종아리, 팔뚝, 허벅지, 복부 등 바디라인 정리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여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시술입니다. 보톡스는 효과가 나타나는 시간에는 개인차를 보이는데 시술 부위나 원하는 결과에 따라서 효과가 나타나는 시기가 다릅니다. 보통 시술 3일 후부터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2주 정도 지나면 눈에 띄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각턱이나 종아리 등의 근육 축소를 기대할 수 있는 데는 한 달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유지기간은 개인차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3, 4개월 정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근육이 두꺼운 종아리의 경우는 4, 6개월 정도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